형사성공 보수 영원, 그리고 십일 년 동안 단 한 건의 클레임도 없었던 사법고시 출신 변호사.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 오늘은 변호사 선임료, 변호사 상담료, 그리고 변호사 성공 보수에 대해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변호사를 선임할 때 비용 때문에 망설이시죠. 특히 형사사건에 휘말리면 눈앞이 캄캄하고 변호사 비용까지 걱정되니 그 부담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겁니다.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은 그런 의뢰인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과감하게 형사사건 성공 보수를 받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오직 의뢰인의 무혐의, 무죄, 기소유예 처분을 위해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는 저희의 약속입니다. 사건 해결이라는 본질에만 집중하겠습니다. 변호사 선임 비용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전문성과 실력입니다. 저는 사법고시를 통과하고 지난 십일 년 동안 수많은 사건을 다뤄오면서 단 한 번의 클레임 없이 의뢰인들의 신뢰를 지켜왔습니다. 이건 단순히 운이 좋았다고 할 수 없는 실력과 경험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자부합니다. 변호사의 실력은 결국 의뢰인의 결과로 나타납니다. 복잡하게 얽힌 사건의 핵심을 꿰뚫어보고 최적의 법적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 그것이 바로 프로 변호사의 역할이죠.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은 다릅니다. 뛰어난 전문성과 높은 일처리 숙련도로 의뢰인의 든든한 법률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상담료 역시 합리적인 수준으로 책정하여 법률 서비스의 문턱을 낮췄습니다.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언제든 법률사무소 아신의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인생에서 가장 힘든 순간, 믿을 수 있는 변호사를 만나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십일 년 무클레임 경력이 증명하는 실력, 그리고 형사 성공 보수 영원이라는 의뢰인 중심의 철학. 법률사무소 아신이 여러분 곁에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상담을 통해 해결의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여러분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최선의 결과를 위해 함께 싸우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